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능 육수를 끓여 보겠습니다. 멸치는 햇볕에 바짝 말렸던 멸치 200g, 양파 2개, 다시마 크게 4쪽, 파 1개, 청양고추 5개 넣고 끓여 보겠습니다. 양파는 깨끗이 씻어서 겉껍질까지 넣겠습니다. 고추는 큼직큼직 썰어주고 파도 이런 식으로 좀 썰어주고요. 야채와 멸치를 다 넣었어요. 물은 6리터 정도 충분히 부었어요. 뚜껑 덮어서 끓여주겠습니다. 맛술 3스푼 정도 넣어주고 끓여주겠습니다. 한참 끓여서 다시마는 미리 좀 건져줄게요. 한참 더 끓여준 다음에 건더기는 거름망으로 건져주고 식혀주면 되겠습니다. 식으면 냉장고에 넣어놓고 여러가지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어요. 다 되었습니다.